네, 안녕하세요. 유쌤입니다. 저 어저께 영상을 못 올렸죠. 제가 지금 회사를 지금 퇴직한 상황인데 실업급여를 신청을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수익이 안 나더라도 유튜브 영상을 올리거나 하는 것에 대해서 그쪽에 얘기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어저께 얘기를 했는데 담당자분들이 연락이 아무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도 괜찮은지 어떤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어저께는 잠깐 하루를 쉬었습니다. 네, 그래서 결론은 제가 수익이 지금 거의 없고 하루에 1달러 정도 나올까 말까 <laughs> 그런 상황이라 특별하게 문제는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쇼츠를 지금 만들고 있고요. 그래서 이번 주 마감일이 오늘이죠. 오늘은 제가 이렇게 1.2% 올랐습니다. 어저께는 마이너스가 좀 심했죠. 그래서 총 수익은 지금 0.5% 마이너스고 오늘의 하루 수익은 플러스 15만원이 됐어요. 그래서 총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금액은 좀 많이 늘었죠. 현금을 좀 추가를 해서 그래요. 자, 그럼 오늘은 어떤 게 올랐나 보면은 오늘은 조선주와 방산주가 많이 올랐었죠. 그리고 제가 중공업도 두 개를 샀어요. 이거는 하나씩 모아가는 거긴 한데 제가 왜 이걸 또 샀냐, 앞에 거도 이렇게 안 된 게 있는데 왜 샀냐, 제가 지금 투자하고자 하는 것들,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미래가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제 통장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하나씩 추가 구매를 해봤어요. 원칙대로라고 하면은 이런 조선주나 방산주 중에 하나를 완성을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하지만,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많은 것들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한두 개씩 또 구매를 하고 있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자동차주랑 증권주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코스피도 회복을 좀 했죠. 오늘 그래서 거의 대부분 올랐어요. 자, 그래서 지금 총 수익을 보면은 자동차주 14%, 원자력주 5% 뭐 이렇게 올랐는데 우리 엔터 쪽 주가 드디어 올랐죠. 코스피 타이거를 하나 팔면서 추가로 구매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요. 세 줄을 더 구매했죠. 제가 적립형과 248식에 대해서 요거를 분석할 때 수익에 조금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 현금도 더 넣어야 되는데 아직 현금을 지금 많이 못 넣었어요. 이유가 지금 우리나라의 큰 문제 중에 하나죠. 임금 체불 부분인데 퇴직금에 대해서 지금 체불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당연히 이번에 현금이 들어오면 요거 구매해야지 했던 것들을 구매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조만간 해결이 되겠지만 제가 이번에 일을 잠깐 쉬면서 여러가지 사건 사고가 좀 많네요. 이렇게 하다 보니까. 그래서 요새 영상이 잘 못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. 제가 이번 주말에는 조금 바짝 해가지고 다시 영상 정리해서 또 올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 이번 주도 고생하셨고요. 다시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